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다만 알았을 때, 알았을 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솔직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기본적인 하나님의 뜻은 다 알고 있습니다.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어디를 가든지 전도자의 사명을 살아야 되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되고 우리의 죄가 있으면 회개해야 되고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 용서해야 되고 모르지 않는다고요. 다 압니다. 그럼에도 순종하지 않죠. 내가 원하는 답을 얻을 때까지 순종을 보류하는 거예요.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순종이 하기 싫은 겁니다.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는 답으로 주어지는 날 오지 않을 겁니다. 하나님의 뜻이 내게 유리한 답으로 바뀌는 날 오지 않을 겁니다. 알고 있는 말씀에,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요. 모를 때는 모르는 채 하나님의 뜻을 찾고 찾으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어쩌면 우리의 삶에 그 과정이 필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. 찾아가는 그 과정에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